쓰리 하드웨어 삼 점 영 저속 오토파일럿 급코너길입니다. 뭐 이거는 등급이랑 다르게 또 다른 축으로 소프트웨어나 오토파일럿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오토파일럿은 반대예요. 어, 사이버 트럭이 제일 안 된다면 모델 X가 그 다음 안 될 거고, 그리고 모델 S가 안 되고, 그 모델 S 그리고 모델 쓰리 순으로 되는데, 음, 모델 쓰리가 여러 테스트에서도 그렇고 코너에서 차선 이탈이 가장 없었던 차로 이제 됐는데요. 이유가 뭐냐면 모델 쓰리가 차체가 이제 좀 작잖아요. 그래가지고 오토파일럿을 하기에 유리하고, 거기에 지금 다른 기종들은 대부분이 다 그 하드웨어 지금 삼 점 영이 달려 있는데, 아, 이 점 오가 달려 있는데, 지금 이 차는 하드웨어 삼 점 영입니다. 그래가지고 코너에서 오토파일럿을 조금 더 기대해 볼 수가 있겠는데, 일단 속도가 빠르니까요. 근데 아직 이 점 오랑 비해서 크게 차이점은 못 느끼고 있어요. 일단 그냥 살짝 지금 이렇게 아래를 잡고 가고는 있겠습니다. 어차피 오토파일럿이 켜지고 꺼지는 데는 저걸로 판단을 하는 거라 제가 운전하는 건 없어요. 와우, 장관! 야, 장관입니다. 장관. 여기는 이십 킬로미터로 달리라고 하네요. 지금 여기 풍경이 아주 장관이에요. 멋있습니다. 참 이게 매력이 있죠. 자, 조금 있으면은 급코너길의 시작입니다. 이 정도 코너길이고요. 이게 지금 광각이라 음, 좀 완만해 보이는데 사실상 완전 이런 도로예요. 자, 돌아볼까요? 음, 힘내라 모델 쓰리. 조금만 더 속도를 낮춰볼게요. 여기는 뭐 약간 중앙선을 물고 가긴 하는데 일단 여기서는 크루즈 컨트롤 사용 불가라고 떴어요. 이유가 뭐냐면, 예, 너무 이제 도로 난이도가 있었던 거예요. 도로의 굴곡이 너무 커져서 도로가 어디 있는지 차선이 어디 있는지 비전으로 파악을 못한 경우죠. 근데 이 정도는 사실 모델 S도 비슷한 정도에서 얘가 관두거든요. 근데 모델 쓰리라고 그렇게까지 뭐 대단하게 잘 잡는 느낌은 아직 모르겠어요. 그래도 음, 좀 지켜보죠.
모델 S는 여기에 이제 코너길이 나와서 좋았는데 여기에는 코너길이 안 나와가지고 한번 여기 센터로 네, 이렇게 가보죠. 자, 우측에 이제 코너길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음, 조금 있으면 또 그 코너길이 하나 나옵니다. 거기까지는 네, 레바로 이 속도 조절하는 건 굉장히 편해요. 네, 여기에서 한 사십 킬로미터대로 떨어뜨리고 오토파일럿이 주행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거의 극악의 코너길인데 이런 것까지 그냥 알아서 속도를 감속해줘서 하면 좋은데 속도 감속의 범위가 굉장히 좁아요. 뭐 육십 킬로미터 세팅을 해놓으면 한 사십칠 킬로미터까지 감속되고 그 정도인데 지금 제가 융통성 있게 조금 보면서 감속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와, 여기 과연 될까? 여기는 저도 조금 더 내릴게요. 좀 가다가 이건 오토파일럿이 아니지, 이렇게 되면. 일단 속도만 핸디캡을 예. 오, 여기 될까? 속도, 속도. <laughs> 우, 우, 된다, 된다. 야, 와, 어, 야, 이거는 진짜, 이거는 절대 될 수 없었어요. 전차들은. 뭐 전차라고 해봐야 뭐 모델 S, 모델 X겠지만, 어, 하드웨어 삼 점 영 열일합니다. 지금 저기에도 또 있어요. 어차피 기회는 많이 있습니다. 음. 뭐 이 정도면은 사십 킬로미터로 가야죠. 아까 저길 어떻게 육십 킬로미터로 가요. 여기는 좀 쉬울 수 있어요. 왜냐면 반대 중앙선 쪽으로 있기 <laughs> 때문인데, 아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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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얘, 얘는 이제, 얘는 이제 <laughs> 워워워워. 이 정도는, 이 정도는 인정. 이 정도는 인정. 예. 일단 모델 쓰리의 단점은 여기에 이런 코너 정보가 나와서 여기에 코너 정보가 나와야지 이게 안전하게 운전할 수가 있는데 코너 정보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게 되게 좀 아쉬운 부분이고, 사실 뭐 이 정도 코너는 음, 뭐 무난해요 사실. 네, 이 정도는 거의 뭐 규정 속도까지 올려도 알아서 잘 소화를 하니까, 그러니까 거의 극악 코너, 예, 뭐 헤어핀도 아니고 그 이상의 뭐라고 해야 돼요 저런 데를. <laughs>
급회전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아, 니드 포 스피드네. 예, 아주 풍경도 좋고요. 어, 미세먼지도 없고 하늘도 맑고, 예, 스티어링 휠을 잡고, 야, 나 잡고 있다.
자, 여기도 꽤 있는데 이 정도는 아까, 아까 대비해서 뭐 충분히 갈 것 같아요. 저기가 조금 한번 봐야겠네요. 옆에 가드레일이나 뭐 차선을 잘 못 볼 수 있는 환경인데, 자, 뭐 무난해요. 이 정도면은 전에 모델 X는 통과를 못했던 것 같아요. 차가 워낙 크니까. 역시 소문대로 모델 쓰리의 차선, 어, 홀드 기능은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솔직히 이 정도 되는 차는 없죠. 솔직히. 앞으로 계속 또 발전을 하고 있으니까 전에 안 되던 코너가 다 되는 게 그게 제일 신기한 거고. 음, 아, 이 테슬라 진짜 저 아래 바닥에 그 철판 소리 저거 진짜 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데. 퉁퉁 부딪히는 거. 일단 이것들이 모두 우리 안전을 앞으로 더, 어, 지켜줄 거예요. 네, 지금 굉장히 그냥 스무스하게 다운힐을 하고 있는데, 음, 보통 이 정도로 다녀요.
급회전 구간입니다.
이 길에서 뭐 일 톤 트럭 다니고 이제 다니는 그런 동네 그, 이, 여기 지리에 워낙 빠삭하신 이런 읍내 주민들은 워낙 어디에 어떤 길이 있으니까 잘 알겠지만, 일단 보통 초행길로 오시는 분들은 이 정도 속도로 다닙니다.
안전운행하세요.
그래서 매번 여기부터 이제 사십 킬로미터 이렇게 또 돼 있는데, 일단 법정, 법적 규정 속도는 육십 킬로미터가 맞아요.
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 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
예, 이런 식으로 auto steer 속도 제한이 들어가고요. 뭐 이번 편 나름 잘 나오네요. 일단 아까 급 코너가 앞에 제대로 있어가지고 뭐 그런 게 계속 반복되면 좋긴 하겠지만, 뭐 충분히 그래도 극한 코너링을, 음, 겪어볼 수 있어서 좋습니다. 아주. 음, 지금 전비도 한번 볼까요? 이백사십오. 예, 전비가 좋진 않네요.
급회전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뭐 일단 여기 사람이 사는 지역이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 오면은 사실상 그렇게 코너가 뭐 급하지가 않아요. 뭐 그냥 무난한 정도로 계속 갈 것 같아요. 그럼 이쯤에서 끊겠습니다. 예, 모델 쓰리가 확실히 오토파일럿이 잘 돼요. 그리고 저런 거 콘들 이제 보겠죠? 저런 거 주황색만 보면 얘가 아주 그냥 예, 예, 보네요 다. 조만간 여기에 이제 월드가 구현되길 바라며, 네.
진짜 점점 더 소프트웨어 쪽으로 가고 있는, 컴퓨터 쪽으로 가고 있는 테슬라를 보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비싼 차량이 아닙니다. 아주 제일 기본 엑스알 플러스고요. 음, 제일 엔트리에서 한 두 단계인가 위에요. 스탠다드 뭐 이러저게 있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서 플러스 모델이라 일단은 저는
급회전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단점은